아니 그 간호사분 오신대요?
네네. 네네, 오신대요. 준비 다 끝나셨대요.
초대하죠. 환호 갈까?
좋지, 좋지, 좋지. 어, 오셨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소우릎님 반갑습니다.
네.
안녕하세요. 아, 저도 처음 뵙겠습니다. 규리님.
아 둘 다 팬이에요. 반갑습니다.
<laughs>
왜 처음 봬요, 나은님은?
아, 저도 초면이에요. 이번에 간호사 접종으로 알게 된.
맞아요. 저희 같이 간호사로 동료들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.
아, 간호메이트시구나.
실제로 목소리 들으니까 더 귀여우신데?
그런 말씀을 해 주시면 감사합니다.
그럼
부끄러움다. 아유 부끄러워라.
부러움이 많으시네.
약간 우루님 어떠세요? 순수한 저 모습 어떠세요?
약간 사촌 동생 같네요.
응.
사촌 동생들 제가 말 걸어도 대답을 안 하거든요. 혹시 초등학생이세요?
건장한 성인이랍니다.
아, 성인이십니까? 아,
삐.
그 좀 그 애착이 강하달까? 그 본인 사는 곳에? 우루님은 어디 사신 아 물어보면 안 되나?
저 한국 살아요.
와 진짜 우연인데 저도 한국 살아요.
어? 뭐야?
오,
둘이 통하는 게 있다.
대박.
대박. 어떻게 칠십억 인구 중에서 단 오천만 명이 사는 한국이 겹쳤지?
그러니까. 이것도 좀 인연이네요, 저희.
둘이 잘 어울리는데요?
뭘 보고 잘 어울리는 거야?
감사합니다.
이 정도로 잘 어울리는 거면 눈이랑 코랑 입 달려있으면 다 잘 어울리겠는데?
<laughs>
어? 의외인데? 달려있어요?
달려 있으시구나. 저도 달려 있긴 한데.
네? 규리님 뭔가 다른 의미로 말한 것 같아.
어. 에헤이.
<laughs>
소우릎님 혹시 그 음료수 지금 얼마나 들고 계세요?
저, 저 많아요, 많아요. 안 주셔도 됩니다.
아 그래요? 아니요. 저 달라고요. 음 저 달라고요.
아, 달, 아, 달라고?
네.
아, 먹고 떨어져.
예?
에? 네.
여기도 있네.
어? 어디서 쏜 거지? 아, 저기 보인다! 오방향, 오방향 바위.
살려 살려
아, 나와봐, 좀. 아이.
<laughs>
아, 살려줄 건데, 나와봐요. 지금 어그 떨어뜨렸잖아, 지금.
아 알았어요.
야, 연막, 연막 까고 하게.
알았어요. 알았어요.
보인다, 여기 ping, ping, ping. 한 대, 핑, 핑 한 대. 여기 주황ping 벽, 주황ping 벽에? 어, 살려주세요.
거기도 누웠어? 쟤네 잘 쏨.
이거 저희 이 번 핑으로 빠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아! 앞에 사람 있다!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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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덕에, 언덕에!
에라, 싸워야겠다.
아, 근데 우리 팀장이 남아있으니까.
저, 내, 내가 보는 곳이요?
앞에 소리, 앞에 소리, 앞에 소리, 앞에 소리.
발 발소리, 발소리.
온다, 온다, 올라온다.
우리 팀 아니야?
우리 팀 아니야, 우리 팀 아니야. 밑에, 밑에 있는 것 같은데. 앞에 돌아갔어. 기둥 뒤로 돌아갔어. 어, 그 앞에. 어, 잠깐만.
엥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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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엥?
우리 팀 뭐 하는지 보느라 못 봤다. <laughs>
아, 두 분 죽어가지고 기다리시니까.
맞긴 해.
네.
<laughs>
화장실 다녀왔는데 게임 끝났네요.
아, 까비, 까비. <laughs>
아, 팀장님이라고 다 잘하는 건 아니구나.
제가 주맵, 아니, 제가 주맵 에란겔이라서
슈퍼 민정님.
음.
근데 아마 제가 지금 한 세 판 정도 했는데 아, 제일 잘하실 수도 있어요.
인정.
민정님이.
삐뽀합니다.
저기 감귤이라는 사람은 김뿡팀이거든요. 김뿡 나나양팀.
맞아요.
배척하지 마세요.
그러니까 걸러 들으시면 돼요.
아니, 천재시네,
네, 걸,
<laughs> 이러려고.
계속.
걸러 들으시면 돼요.
혹시 그러면 민쟁이님, 소우릎님을 이제 원래 알고 계시던.
아, 그런 거 물어보지 마, 좀.
<laughs> 아니 궁금하니까. 아니 궁금하니까.
솔직히 잘 몰랐어 가지고.
그죠?
<laughs>
근데 소우릎님, 저 처음 들어왔을 때랑 좀 반응이 다르네요.
네.
그니까 왜 규리님이 이렇게 안 반가워해주고.
잠깐만.
뭐
여기 저희 집 한 명 기절.
아니, 권총으로 죽이셨어?
와, 고수신데?
잘하시네.
소리 들린 것 같아.
레벨값 하시네.
그니까
아니, 나 방금 잘할 땐 칭찬 안 해줬는데.
감귤이 혼자서 다 닦을 때는 한마디도 안 하다가.
아,
뭘 다 닦았어.
진짜 좀 빨개질 것 같아요,
아니,
헉.
지금.
누운, 누운 다음에 살려달라고밖에 안 했는데.
응. 제가 혹시 뭐 잘못했나요?
아니, 뭐 저기 뭐 도움 갈까요?
네. 아니, 괜찮아요.
아!
아, 아니.
담벼락 뒤에. 안돼!
아!
아이고,
멀어요.
아 죽어버렸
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. 금방 출근할게요. <laughs>
임간호사 왜 이렇게 출근이 늦어?
죄송합니다. 병원장님 출근해요. 어디요?
가서 장렬히 싸우다 전사하셈.
아! 아이고. 아 두 명이었어.
까비!
했는데.
아.
에란겔 하죠?
실력 한번 좀 캐리해 주시겠다.
나는 에란겔 치킨이 맛있더라. 에란겔에선 좀 다름.
맞음, 진짜 다름. 주사위가 고트와 조트를 오가세요.
살짝 지금까지는 조치였던 것 같기는 한데.
아니, 그 좀 그냥 법을 좀 당하지 말아봐요.
아니, 저 잘할 때는 칭찬 안 해주고 왜 못할 때만 저한테 뭘 하시는 거예요?
난 규리님한테만 엄격한 건데.
아니, 지금 저기 처음 오신 분도 지금 생각하고 계실걸? 쟤 너무 개인 플레이 한다고. 그죠?
헉!
와, 지금, 지금 그렇게 몰아가지고 저 오늘 저희 처음 보는데.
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. 삼 번이 먼저 죽어가지고 사 번이랑 나랑 구하러 갔다가 또 죽고 또 이 번은 또 지 혼자 이상한 데 있고 또
<laughs>
그러면은 일 번님이 삼 번님을 케어해줘야겠다.
왜 말이 없으시죠?
그러던가요. 예.
규리님 삐지겠다, 삐지겠어.
저도 삐뚤어질 예정이에요, 이제.
이러다 규리님 형아 되겠어.
뭐, 뭐 되겠다고?
형아.
형아?
응.
화나게 하지 말아주세요.
진짜 형아가 되시는 수가 있어요.
어. 저기 차
어.
차 뺏겼다.
뺏어잇. 안돼!
아, 또 뺏겼다.
안돼!
큰일 났다.
나 치러 오는데?
안돼.
아, 아,
나무.
아니, 펍을 당하지 말자 했으면서.
아, 진짜. 먼저 달라고 뭐야, 진짜.
진짜 진짜. 아니, 팀장님.
아. 뭐, 파리?
말이?
제가 아저씨.
아니, 아니. 아, 이거 블루칩 그래도 먹을 수 있잖아.
아.
맞지?
아, 그러네.
블루칩을 챙길 수 있지.
맞네.
어, 강북 파밍하고 이제 자기장 in 할 때 쪼가면 되잖아요.
네. 근데 시체 위치 까먹을까봐 그냥 들고 올게요.
하.
어, 나쁘지 않을 듯.
어, 그러셔도 되고.
그래서 저 챙겨주는 건 저밖에 없죠?
역시 역시.
아, 네.
<laughs> 아니, 왜 탐탁치 않아 하는 거냐고. <laughs>
아, 저도 낯을 좀 가려서 좀 쑥스럽네요.
아니, 왜 규리님한테만 엄격하는 건데.
네.
얼마나 귀여우신 여성분이신데.
나무위키 좀 보고 가도 될까요? 궁금한데.
<laughs>
어, 민쟁이님은 알고 계시나?
어, 저 이제 차차 알아가 보려고.
아,
<laughs>
아.
규리님 아직 자...
아직 화가 좀 덜 나긴 했어요.
<laughs>
응.
아, 화를 잘 내시는구나.
트위터도 하시네? 좋은 아침. 오늘도 얼마 못 잤당. 오늘 얼마 못 자셨어요?
남의 트위터.
좀 더 잘래요.
아니, 남의 트위터.
이거 잘 자?
아니, 남의 트위터 지금 염탐하시는 거예요?
씨발.
잘 자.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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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 이거?
<laughs>
<laughs>
귀여우시네요. 네, 트위터도 하시고.
저렇게 대놓고 말하니까 이제 부끄럽네.
아니 뭐.
뭐.
<laughs> 뭐 존중합니다.
말하세요, 끝까지.
뭐를요? <laughs> 근데 여기서 아직도
<laughs>
음.
민쟁이님은 모를 거라는 거지.
아무것도 모르겠는.
모르시는 게 나아요.
몰라주세요, 그냥. 저 사실 아는 사람들 앞에서는 부끄러워가지고 잘 부끄러워.
아, 진짜요?
그
그걸 아는 사람들 앞에서 수줍어지시는구나.
정체를
어, 귀여우신데?
소녀가 돼.
말 걸지 말아주세요.
<laughs>
블루칩으로 살리고 올게요, 일단.
이제 자기 확실히 전우애가 좀 있으시네, 감규리님이.
<laughs> 너무해.
정훈 교육 좀 받으셨나 보네.
<laughs> 높은 산 깊은 곳
어.
<laughs> 뭐 노래가 들리는데요?
적막한 산하.
하나.
왜 둘이 그게 통하냐고! 민쟁이님 이제 깨달으셨나요?
아,
약간 쪼끔 알 것 같습니다.
<laughs>
전우애가 깊어지니까 그래도 좀 호감도가 올라가네.
어?
<laughs>
호감도, 호감도?
아.
너 찍힌 거야, 소름.
<laughs> 별말씀을.
저는 이 분 후에 합류합니다.
총도 주워 놓을게요.
쓸까?
무슨 총 주워드릴까요?
저는 에스엠지랑 미니 쓰는 거 선호함.
와. 왜 갑자기 목소리 굵어진 저분?
아, 잠깐 트름, 트름 나오는 거 참는다, 참는다고.
<laughs>
어, 나, 나 순간 규리님한테 어필하시는 줄 알고.
뭔 어필을 해. 미쳤어? 진짜? 어?
확실히 근데 좀 목소리 까니까 좀 섹시하시긴 하다.
아, 꺼, 아니, 꺼져.
<laughs> 네, 칭찬해드리는 것도 안 되는 건가요?
아니, 칭찬도 누가 하냐에 따라 그게 방금 나한테 치욕적이었어.
<laughs>
오름님,
네.
선물 드릴까요?
오, 부럽다.
네. 주세요.
삼렙 조끼. 아, 여기 있어요. 여기 이거 먹으세요.
<gasps>
어어.
<gasps> 그
뭐 그거는 거의 청혼인데?
임나은 아공 좀 해.
<laughs> 아니 왜? 왜 나한테만 그래?
여기 지금 전 배그 연습하러 온 거예요.
뛰어가.
배그에 집중하고 싶어요.
왜요? 집중이 안 되시나?
<gasps>
소름님 장난인 거 아시죠?
예. 네. 아, 장남이라고?
뭐?
<laughs> 장난.
뭐라고요?
대체 뭘 들으는 거야? <laughs>
장난이 맞기는 해 근데.
<laughs> 아, 네.
그게 왜 또 맞냐고!
나 펀치라인이었구나. 확인.
아이씨.